다음 소식입니다. 안산 사이언스밸리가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되면서 안산시가 기업 유치에 박차를 가하고 나섰습니다. 여러 기업 관계자들을 초청해 투자유치 설명회를 가졌는데요. 로봇 산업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양 킨텍스에서 열린 안산시 투자유치설명회. 이 자리에는 국내외 기업과 투자기관 관계자 등 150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경제자유구역의 비전과 안산의 경쟁력 있는 투자 환경을 국내외 기업에 직접 알리고 우리 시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공유해 로봇과 AI 등 첨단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 이번 설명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민근 시장은 안산은 6도 6철의 교통체계와 국가 산업단지를 품고 있는 지역으로서 기업하기 좋은 조건을 모두 갖춘 도시라며 안산의 뛰어난 입지 환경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안산사이언스밸리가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됨에 따라 앞으로 첨단 로봇과 AI, 스마트 제조 산업 분야 육성을 위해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며 많은 기업과 기관들의 투자를 당부했습니다.
경제자유구역 지정은 우리 시는 물론 우리나라의 산업 생태계를 획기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국내외의 우수한 기업이 안산에서 많은 혜택을 누리며 성장할 수 있도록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이날 설명회 자리에서는 국내 유명 반도체 패키징 기업과 반도체 공정용 소재 기업 등 두 곳이 안산시에 투자 의향서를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이들 기업은 안산의 풍부한 산업 인프라와 인재풀, 정책 환경을 고려해 최적의 입지라고 평가했다며 투자 의향을 밝힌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